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파이널을 향하는 와일드카드 결정전 일 차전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예정되었던 김자성 해설위원님이 갑작스럽게 부모님 한 분이 아프셔가지고 어, 갑작스럽게 어, 해설을 참여하지 못했습니다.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고요. 음, 제가 혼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성이가 저한테 미안하다고 해서 제가 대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오늘 근로자의 날 특집 여러분, 근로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, 근로자 분들은, 어, 근로자이신 분들은 저희 채널 들어오셔서 오늘 근로자의 날을 맞이해 그 축하와 축하의 의미에서 저희 라이브 영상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파이널 어, 금프레프를 향하는 와일드카드 결정전 일 차전 어, 제가 혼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그 잠시 뒤에 오에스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뭐야? 뭐죠? 아, 깜짝 아, 놀랐습니다. 김조성 의원님이 오늘 갑작스럽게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아, 안 하는 바람에 제가 혼자 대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닐라 라떼 꿀추가 텀블러로 마셔보고 계십니다.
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자, 잠피형 안녕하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기대했던 와일드카드 결정전은 오늘 제가 혼자 진행을 했음을, 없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파이널 와일드카드 결정전 일 차전 함께 하고 계겠습니다. 어, 자, 오늘 맛있네요. 그래도 너무 맛있고 그 완전 바다 맛이에요.
어, 맛이 괜찮고, 음, 김자성 의원님이 안, 안 오셔가지고 제가 대신 진행했더니 너무 허전하네요. 괜찮습니다. 저는 착한 직원이니까. 자, 잠시 후에 다시 이어서 중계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무등시장 메가커피입니다. 와. 아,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번 주 금요일도 아마 날들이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 있는데. 네, 김자성 해설위원 없는 이곳은 메가커피 무등시장점입니다. 지금, 어, 제가 혼자 진행하니까 뭐, 좀 그렇습니다. 네. 아, 저는 괜찮고요. 제 대폭 할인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. 자, 어, 점수 발표할게요. 오늘 이만 점에 이만 삼백을 드리겠습니다. 이유가, 어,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랬더니 너무 맛있고 그랬습니다. 자, 어, 뭔 말하였더라 했더니, 아, 오늘 예고 한 편이 있습니다. 잠시 보시고 다시 오겠습니다. 여기는 무다, 무다시장에 있는 메가커피입니다. 너무 이상하네.
네, 잠시 후 새로 오에스 퀴즈 신세연의 시즌투 새로 오에스 퀴즈에서는 오늘 출연자들이 오에스 퀴즈를 여러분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잠시 후 여섯 시부터 생중계해드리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자, 잠시 뒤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리뷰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고, 어, 댓글 많이 좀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자, 김자성 해설이 없는 제가 대신 진행했던 점 양해 말씀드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곧바로 이어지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한 말씀이요. 빨리 자성이 해설 들어왔음을 알립니다. 자성아 빨리 돌아와.